뿌리의 생김새와 하는 일을 알아볼까요? 여러분들 식물 뿌리 본 적 있어요? 화분에서 꽃을 옮겨 심을 때 봤을 수도 있고 마트에서 당근이나 무 이런 것을 봤을 때도 있죠. 우리는 주변에서 뿌리를 많이 봐요. 그 뿌리의 생김새가 어떻게 생겼고 하는 일이 무엇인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물은 대부분 뿌리, 줄기, 잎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뿌리는 땅 속에서 자라기 때문에 눈으로 쉽게 관찰할 수 없습니다. 식물의 뿌리 어떻게 생겼을까요? 또 어떤 일을 할까요? 여기에서 보면 고추 뿌리랑 팥뿌리가 있네요. 고추 뿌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민들레 뿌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중간에 큰 게 있고 주변에도 잘 자란 것들도 있네요. 고추 뿌리도 큰 게 있고 잘 자란 것들도 있고요. 팥뿌리도 볼게요. 팥뿌리는 굵은 거 주변에 가는 것들이 있는 것은 아니고 다 비슷한 굵기로 나와 있죠. 여러 개가요. 뿌리에는요, 솜털처럼 가는 뿌리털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뿌리의 역할을 더 잘 수행할 수 있도록 있는 거죠. 뿌리에는 고추나 민들레처럼 굵고 곧은 뿌리에 가는 뿌리들이 난 것도 있고 파나 강아지풀처럼 굵기가 비슷한 뿌리가 여러 가닥으로 수염처럼 난 것도 있어요. 뿌리에는 솜털처럼 가는 뿌리털이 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봤던 사진에 있는 뿌리털입니다. 뿌리의 흡수 기능 알아보기. 무엇이 필요할까요? 새 뿌리가 자란 양파 두 개, 가위, 비커 두 개, 물. 새 뿌리가 자란 양파 한 개는 뿌리를 자르고 다른 한 개는 그대로 둬요. 크기 같은 비커 두 개에 같은 양의 물을 담아 양파의 밑부분이 물에 닿도록 각각 올려놓은 뒤 빛이 잘 드는 곳에 이, 삼 일 동안 놓아둡니다. 두 비커에 든 물의 양이 어떻게 변할지 예상해 봅시다. 예상한 것과 실제 결과를 비교해 봅시다. 자르지 않은 것과 자른 거예요. 물이 든 비커에 올려놨어요. 어떻게 될까요? 생각해 볼까요? 두 비커에서 줄어든 물의 양이 다른 까닭은 무엇일까요? 실험으로 알게 된 뿌리의 기능을 설명해 볼까요? 뿌리는 땅속으로 뻗어 물을 흡수하고 식물을 지지해요. 이게 뿌리의 기능이에요. 땅속으로 뻗어 물을 흡수, 식물을 지지. 뿌리털은 물을 더 잘 흡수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무나 고구마처럼 양분을 뿌리에 저장하는 식물도 있어요. 고구마, 무, 당근.
인삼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뿌리를 먹습니다. 고구마나 당근의 뿌리가 굵고 단맛이 나는 까닭이 무엇일까요? 왜 단맛이 날까요? 여기에는 단맛이 나는 양분이 저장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또 식물이 강한 바람에도 잘 쓰러지지 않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뿌리가 식물을 지지해주기 때문이에요. 그럼 학습한 내용을 실험 관찰에 정리해 볼게요. 삼십오 쪽 뿌리의 생김새와 하는 일을 알아볼게요. 뿌리의 흡수 기능 알아보기. 두 비커에 든 물의 양이 어떻게 변할지 예상해보고 예상한 것과 실제 결과를 비교해서 써봅시다. 뭐 자른 쪽이 많이 줄어든다, 줄어든 양이 비슷하다, 안 자른 쪽이 많이 줄어든다 등 여러분들이 예상한 대로 하세요. 그러면 실제 결과는 어떻게 되나? 실제 결과는요, 뿌리를 자르지 않은 쪽이 더 많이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위에 뿌리를 자르지 않은 쪽이 더 많이 줄어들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다면 예상이 맞는 거죠. 그리고 물의 양이 비슷할 것이라고 예상한 친구는 예상한 것과는 결과가 달랐죠. 이렇게 예상치와 결과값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두 비커에서 줄어든 물의 양이 다른 까닭은 무엇일까요? 두 비커에 뭐가 달랐어요? 뿌리가 있고 뿌리가 없고가 달랐죠. 그러니까 뿌리가 있으면 물을 양파가 흡수하지만 자르면 물을 거의 흡수하지 못한다는 거죠. 뿌리를 자른 양파는 물을 흡수했지만 뿌리를 자른 양파는 물을 거의 흡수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뿌리를 자른 양파 쪽 비커의 물이 전혀 줄어들지 않는 것은 아니에요. 잘린 부분에서도 물을 흡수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뿌리를 자르지 않으면 물과 닿는 면적이 더 넓어서 훨씬 더 많은 양의 물을 흡수할 수 있습니다. 실험으로 알게 된 뿌리의 기능, 물을 흡수한다는 거죠. 뿌리는 물을 흡수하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오늘 뿌리의 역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줄기의 생김새와 하는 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